오늘은 엄청나게 많은 스킬들과 구조물, 심지어 엄청나게 센 아이템들과 보스까지 있는 이 알피지 세상 속에서 백 일 동안 생존해볼 겁니다. 과연 제가 이 다양한 보스들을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어, 시작됐구만. 돌해안. 이야, 이거 뭐야? 자, 일단은 일 일차입니다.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시작하자마자 저희 앞에 고블린이 나타났습니다. 안녕, 고블린아. 어, 안녕하세요. 저희 이름은 녹색이에요. <laughs> 저희 친구들과 함께 여행 왔어요. <laughs> 어, 죽이면 뭐 주지? 어, 뭐야 저거? You have a new skill point? 야, 이거 뭐야? 자, 마인크래프트가 마인크래프트가 아닌데 이거? 음, 딱 보니까 이게 아처, 이게 마법사, 이게 전사 쪽 그 스탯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나는 뭘 찍어야 될까? 당연히 이거지. 자, 일단은 여기 이거 퀘스트 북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존재를 합니다. 자, 이제 왼쪽을 보시면 챕터 일, 챕터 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게 제가 앞으로 깨야 될 퀘스트들이고요. 뭐 여기 보시면은 보스들도 있는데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까 제가 구리를 얻었으니까 이 구리로 만들 수 있나? 어, 만들 수 있다. 자, 자, 청동 곡괭이와 자, 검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청동 검. 그리고 저기 이제 무기 왼쪽에 보시면 common이라고 이제 등급이 존재하는데 이게 아마 이게 제작할 때마다 그 등급이 다 따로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그거인 것 같습니다. 데미지를 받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저거가 뭐죠? 자, 일본풍의 건물이 하나 있는데 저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여기를 왔는데 아, 여기가 얘네들 사는 건가 보네. 자, 그럼 여기를 파밍을 한번 해볼까요? 자, 싸워보자고. 자, 레벨 사짜리 데미지가 어, 잠깐만. 얼어가지고 제대로 싸우지는 못할 것 같고 일단 터, 오, 여기 뭐야 이거. 야, 이거 알피지 팩 제대로네. 어, 일단은 추운데 이거 너무 이런 데 붙어있어. 어, 이거 뜨거운 거에 붙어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됐고, 자, ruined portal 발견. 자, 여기에는 야, 금 흉갑, 자, 금 식칼, 그리고 자, 이상한 거 자, 다 챙기고 지금 제가 막고 있으니까 도망가자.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뭔지 모르겠는데 다 챙기고, 자, 일단 도망갑시다. 저기 에메랄드도 있는데 일단 도망가죠. 자, 일단 제가 아까 얻은 금식칼 이거를 일단 쓰고, 이건 뭐지? 제우스 스태프. 어? 야! 이거를 쓰면은 번개가 나가는 아주 엄청난 무기로 하나 얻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발견을 했네요. 좋습니다. 자, 가시 달린 펜던트. 자, 가시 효과가 있는 펜던트 이거 일단 착용해주고요. 자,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야, 이런 스킬 있는, 야, 이거 뭐야? 와, 약간 좀 야무진 무기 하나가 있습니다. 스킬이, 스킬이 있는. 자, 이거는 써주도록 할게요. 계속. 자, 일단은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레벨 삼짜리 마을이네요. 자, 일단은 마을을 털어봅시다. 야, 여기 인챈트 테이블도 있고, 야, 뭐, 마-, 어, 가죽이다. 자, 이걸로 일단 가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가죽은 무조건 챙겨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건 뭐야? 생명의 그릇, 스태미나의 그릇. 약간 이제 극복의 증표를 사용을 하면은 이런 거를 사용할 수가 있나 보네요. 자, 일단 가방을 그럼 여러분들 만들어 볼까요? 일단 인벤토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가방을 만들어 봅시다. 자, 크래프팅 테이블 하나 만들어 주고, 짜자잔, 가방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러면은 가방 칸이 생깁니다. 좋아요.
어, 이건 뭐야? 어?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토템을 하나 얻었습니다. 골렘 키트. 이건 뭐지? 어? 아, 나랑 싸워주는 골렘 소환하는 거네. 어, 일단 마을은 다 대충 턴 것 같으니까 다른 데로 이제 또 이동을 해줍시다. 이... 잠깐만, 방금 뭐야? 어, 누구야? 에, 안녕하세요. 이 동네 원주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무슨 용무로 찾아오셨나요? 아, 다름이 아니고라고 말하면서 죽여. 죽어. 죽어. 어, 나 센데? 제우스의 스태프. 어, 뭐야? 아, 나 뭐 이상한 거, 어, 뭐야? 어? 아, 잠깐만. 아, 내가 방금 굉장히 좋은 아이템을 그냥 써버린 것 같은데? 아, 이거를 지금 썼네. 아, 어, 이건 뭐야? 스페어가, 어, 야! 스페어가 발견이 됐습니다. 자, 이거 쓸게요. 어, 잠깐만, 뭐야? 어? 자, 굉장히 큰 마을인 것 같죠? 자, 저기 위에 마을이 있네요. 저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건 뭐야? 자, 해적선도 있습니다. 일단 여기 위보다 여기를 먼저 가보자. 좋았어. 나도 해적왕이 되는 거야. 빠람빠. 네. 어린 시절 우연히 제우스의 스태프. 자, 아까 무기를 좋은 걸 먹어놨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 아무것도 아니죠. 덤벼라. 어, 오, 저 쎄, 쎄, 쎄. 타임, 타임, 타임. 골렘아 싸워줘. 대신 싸워. 자, 밑을 내려가 볼까? 어, 주민이 갇혀있네. 으, 살려주세요. 저희 여기 포로로 갇혀있어요. 어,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어, 잠깐만. 나 죽겠다. 잠깐만. 야, 야, 너네 구하는 거는 나중으로 미뤄야겠다. 내가 먼저 죽겠네. 어, 어, 다이아몬드 카타나. 피로회복 쓰리? 야, 카타나를 얻었습니다. 야, 간지 지려. 바로 이거 쓰도록 할게요. 뭐 대충 다 턴 거 같은데, 이 정도면? 아! 어, 뭐야. 자, 나이스. 자, 여기 대충 턴 거 같으니까 이제 나가줍시다. <laughs> 좋아요. 일단 여기를 가볼게요. 저기 위에 마을이 있거든요. 하늘에. 하늘에 있는 마을을 한번 가봅시다. 아, 드디어 다 올라왔구만. 어. 과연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왔어요. 어, 이거 뭐야? 아이언 해머? 잠깐만, 이거 뭐죠? 아, 이거 공격 속도가 느린 대신 근데 데미지 십이야. 자, 이거, 이거 쓰겠습니다. 야, 위로 뛰어. Airborne까지 있어. 야, 개사기, 개사기 좋았어. 와, 여기 개꿀 파밍지네. 자, 파밍을 더 해볼게요. 어, 이거 뭐야? 신속의 부츠. 와! 잠깐만요. 자, 일단 신속의 부츠를 얻었거든요. 이거 뭐지? 이거 사용하면은 신속 쓰리가 생기는 것 같거든요. 와, 신속 쓰리 붙네. 야, 여기 털게 굉장히 많네. 잠깐만. 어? 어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어, 어, 제가 보면 안 될 걸 본 것 같은데? 아, 해피타임을 방해를 했네. 아, 참. 자, 일단 이 village quest를 일단은 깨러 내려갑시다. 어, 이제 내려갈 때 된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아, 아, 아. 나는 물라법 장인 시카오다. 하! 그렇지! 아, 좋았어. 자, 일단은 드디어 마을을 찾았습니다. 자, 일단은 퀘스트를 깼죠. 자, 마을 퀘스트가 깨졌습니다. 저기 위에선, 야, 나와봐. 멍청이? 멍청이가 있네. 야, 멍청이야, 일로 안녕? 예, 안녕하세요. 멍청이에요. 일 더하기 일은 팔. 자, 이제 퀘스트가 이제 내가 깨야 되는 게 챕터 이인데, 이 광석이 이제 아래에서 나오는 광석이거든요. 자, 그럼 이거를 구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광질을 하러 가봅시다.
어, 마법사님 좋은 아침입니다. 으, 반갑네 자네. 광질을 하러 가는 건가? 예, 그렇습니다. 으, 광질할 때는 조심해야 되네. 밑에 무서운 몬스터들이 서식한다고. 조심하게나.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죠. 어, 뭐야 이거? 아, 좀 센? 어우씨. 야야야야! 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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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가, 와, 미니 creeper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좀 빡세구만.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번개 써가지고 더 강해졌네. 아, 잠깐만. 아, 자, 야, 야, 포기, 포기. 야, 번개 맞춰가지고 씨발 각성됐다. 와. 아, 저거는 안 싸우겠습니다. 괜히 죽으면 안 되니까 여기서는 그냥 깔끔하게 포기. skill point, skill point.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아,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간다. 제우스의 창. 아, 여기 왜 이렇게 뭐 이상한 게 많아. 아, 잠깐만. 자, 죽어라. 뭐야, 나 작아졌는데? 어? 예, 안녕하세요. 자, 어려진 시카오예요. 해. 뭐야, 야, 이거 작아졌다. 개꿀인데? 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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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으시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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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자, 죽였죠? 좋습니다. 뭐, 뭘 줄까, 과연? 일단은 뭐가 있는데? 이거 뭐야? 타락? 야, 뭐 만들 수 있구나. 검은 철죽이랑 뭐 이거 만들 수 있는데 이거 나중에 확인해보죠. 어, 일단은 또 뭐가, 잠깐만, 이거 밑에 이거 누가 봐도 이거 덧상자인데, 이거? 자, 밑에 뭐야, 이거? 내 눈은 못 속이지? 티엔티? 이런 싸가지 없는. 아, 잠깐만, 알면서 연 거 뭐임? 어허, 알면서 열었네. 아, 당해준 거죠, 여러분들. 예, 재미를 위해서 당해준 겁니다. 아, 슬슬 도착할 때가 돼. 어, 도착했네. 자, 왔습니다. 이거 뭐야? 오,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오, 씨발, 뭐야, 이거 누구세요? 자, 무슨, 어, 잠깐만, 이거 열 때마다 귀신 나오네. 뭐야, 이거? 그냥 개 쓰레기네, 그냥. 쓰레기 중에 개쓰레기였네, 여기. 아. 자, 일단은 여러분들 거기서 이제 그냥 광물만 주구장창 찾아가지고 결국에는 moonstone 열다섯 개와 다이아몬드 조금과 다른 광석들도 좀 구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걸로 나침반 같은 것도 만들고 여러가지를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나침반을 이 moonstone으로 하면은 이 보스로 가는. 자, 그러면은 긴 말 필요합니까? 이거 나침반 따라서 보스 잡으러 갑시다. 어, 뭐야? 어, 올드 챔피언 떴다. 자, 여기 근처에 있나 보네요. 좋습니다. 어, 이건 뭐야? 어, 여긴가 보네. 자, 여러분들 올드 챔피언과 맞짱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갑구만. 한번 맞짱을 시원하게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가 그 올드 챔피언이냐? 와, 데미지 뭐야? 잠깐만. 마법의 황금 사과를 먹어주겠어. 아, 자, 좀 센데 얘? 죽으라고 임마. 자, 제우스의 스태프 한번 시원하게 써주고. 어, 죽어라, 죽어. 자, 죽어, 죽어, 죽어. 또 써주고 스킬. 아프지? 어. 자, 한 대 남았구만. 어, 곱게 죽으라고. 죽었다. 자, 죽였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해야 될 거는 뭐가 있을까요? 자, 퀘스트를 열어볼까요? 자, 이제 이 퀘스트를 깨야겠죠. 이거는 뭔 퀘스트지 이거? Find, 아, 또 무슨 보스를 찾는 거네.
그렇게 재정비를 한 후 저는 다른 나침반을 만들어서 다른 보스를 찾으러 갔습니다.
어, 잠깐만. 다 온 거 같은데?
그렇게 새로 만든 나침반을 이용하여 보스를 찾으러 왔는데 이상하게도 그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주변을 돌아봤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돌아다니다가
지금 이 정도 <laughs> 돌아다녔습니다. 굉장히 지금 많이 돌아다녔죠. 돌아다니는 와중에 이런 약간 탑 같은 거를 발견했는데 이 탑도 보스가 나오는 탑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스톤 머시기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소울 스타인가? 그거를 여기다가 네 개를 꼽으면은 보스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저의 목표는 이 보스를 잡는 걸로 하죠. 몬스터를 죽이면은 확률적으로 그 아이템을 드랍한다고 합니다. 그 뜻은 뭐냐면은 이제 던전 같은 데를 조금 돌다 보면은 언젠간 그 아이템을 얻겠죠. 그러면은 던전을 좀 돌아봅시다. 뭐 있다. 어, 여기 뭐 많네. 여기 어차피 그 소울 스타 얻어야 되니까 여기 좀 털죠. 자, 여기에는 소환사가 있네요. 이거 불사의 토템 주는 애죠. 나이스. 불사의 토템을 얻었습니다. 어, 저거 뭐야? 어? 자, 여러분들 위에 지금 뭐가 떴습니다. 샌드 보스가 떴는데 저거 무슨 보-, 오, 야, 잠깐만, 여기 뭐가 많네. 자, 여기서 소울 스타를 얻자. 죽어, 죽어. 뭐 약해 빠졌구만. 피가 백밖에 안 되네, 이 친구. 자, 뭐 보스는 간단하게 죽여주고 이제 그렇게 던전을 돌고 돌아 드디어 소울스타를 다 모은 시카오는 보스를 잡으러 가게 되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던전을 제가 돌고 돌아서 이런 식으로 소울스타와 그리고 불사의 토템 여러 개를 획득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울스타를 구했으니까 이제는 보스를 잡으러 갈 차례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드디어 보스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단에다가 이 소울스타를 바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날씨가 어두워지면서 보스가 나옵니다. 뭐야 뭐야. 자, 여러분들 보스가 나타났습니다. 어이, 덤벼라. 자, 황금사과 먹어주고. 근데 잠깐만, 얘 날아다녀? 어, 잠깐만. 어, 이거는, 이거는, 잠깐만, 이거 에반데? 나 자 근접밖에 없는데, 어, 내려오네. 아, 얘 약간 거리를 약간 좀 둬서 싸우는데, 나 잠깐 활이, 아, 제가 여러분들 그 던전 털다가 그 얻었던 활이 있거든요? 이거. 자, 이걸로 싸워야 되겠다. 자, 화살 있다. 어, 야, 덤벼. 어디 갔어? 에, 덤벼라. 아, 제발, 제발, 땅으로 내려와, 제발. 아, 이거 어떡하, 어, 얜 뭐야? 어, 얜 뭐야? 얘 보스가 또 있네, 여기? 내려와서 싸우라고, 임마! 야, 임마. 좀 데미지가 달고 있거든요. 제가 반사가 있어서. 아, 잡을 순 있겠다. 야, 무슨 스킬을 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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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제발 내려와서 싸워라. 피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이제 좀 죽어라. 이제 죽일 때 됐잖아. 그렇지, 내려와, 내려와. 막타는 평타로 치게 해줘. 아. 어, 죽었다. 와, 여러분들 드디어 잡았습니다. 저의 이 가시 달린 펜던트가 한몫을 했군요. 와, 이거 가시 달린 가시 달린 펜던트로 잡았다 그래도. 어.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재미난 알피지 게임 백 일 생존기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아, 마지막에 보스를 좀 애매하게 잡은 경향이 있지만 아무튼 재밌는 알피지 팩 모드팩이었습니다.
자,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